여러분, 한국인과 구십팔 퍼센트나 닮은 민족이 존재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여기 동남아시아 일대에 너무나 놀라울 정도로 한국인과 똑같은 민족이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언어학 박사는 처음엔 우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And I do it for a living, but someone who seemingly never tires of thinking about the
하지만 그들의 놀이문화, 인사법, 심지어 명절 음식까지 한국과 너무나도 닮아 있었다고 하는데요. 연관성도 없고 교류도 없던 두 민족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닮아 있을 수 있었던 것일까요? 과연 이 두 민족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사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멜리아 윈터본이에요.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언어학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는지 듣고 언어가 왜 그런 소리를 내는지 알아내는 일을 하죠. 대부분 사람들은 제 일이 지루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저는 단어 속에 숨겨진 비밀을 찾아내는 게 너무 좋답니다. 시월의 그 차가운 화요일 아침이었어요. 작은 연구실에 앉아 차를 마시며 논문을 읽고 있었죠. 창문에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었고 복도에서는 학생들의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새로 나온 학술지들을 훑어보고 있을 때였어요. 한 제목이 제 눈에 확 들어왔거든요. 한국어와 라후족 산악부족 간의 언어적 유사성. 차 마시던 손이 멈췄어요. 한국어, 라후족? 이 두 집단 사이에 연결고리가 있다는 얘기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한국은 동아시아에 있고 라후족은 동남아시아 산간 지역에 살고 있잖아요. 수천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데 말이에요. 학술지를 열어 읽기 시작했습니다. 연구자가 산골 마을에서 라후족의 말을 녹음했더군요. 이 녹음을 한국어 화자들과 비교해 봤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거였어요. 두 집단이 문장을 끝내는 방식이 거의 똑같았다는 거죠. 논문을 더 읽어 내려가자 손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한국인들이 안녕하세요 같은 말을 할 때 끝에서 부드럽게 내려가는 톤을 쓴다고 했어요. 라후족도 정확히 같은 방식을 쓴다는 거였습니다. 말을 끝낼 때 목소리를 부드럽고 따뜻하게 만드는 거죠. 학술지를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봤어요. 이건 말이 안 됐어요. 이렇게 멀리 떨어진 두 집단이 어떻게 이렇게 비슷할 수 있을까요? 언어가 우연히 비슷해지는 건 아니거든요. 분명 이유가 있을 거예요. 다시 학술지를 집어들고 한 글자도 빠뜨리지 않고 읽었습니다. 연구자는 다른 유사점들도 발견했더군요. 한국어와 라후어 모두 정중함을 표현할 때 비슷한 소리를 사용했어요. 두 집단 모두 나이 많은 분들께 존경을 표현하는 특별한 말하기 방식이 있었답니다. 하지만 정말 충격적인 건 이거였어요. 저는 삼 년 동안 한국어 어미를 연구해왔거든요. 한국어 화자들이 문장 끝에서 어떻게 목소리를 올리고 내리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수백 개의 녹음을 들어봤죠. 근데 지금 누군가가 깊은 산골 마을 사람들이 똑같은 걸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책장으로 걸어가서 한국어 교재들을 꺼냈습니다. 한국 할머니가 손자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녹음을 찾았어요.
컴퓨터로 재생하며 문장을 끝내는 방식을 주의 깊게 들어봤죠. 가자요, 할머니가 부드럽게 말씀하셨어요. 있어요. 각 단어 끝에서 목소리가 깃털이 땅에 떨어지듯 살살 내려앉았습니다. 그 다음 연구 논문에 첨부된 라후족 녹음을 찾았어요. 숨을 참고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가루아, 라후족 아이가 노래하듯 말했어요. 가루예요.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어요. 똑같은 멜로디였거든요. 똑같이 부드럽게 떨어지는 소리. 똑같이 따뜻한 느낌의 목소리였어요. 두 녹음을 계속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한국 할머니, 라후족 아이, 한국 할머니, 라후족 아이. 마치 서로 다른 언어로 같은 노래를 부르는 것 같았어요. 자리에서 일어나 연구실을 서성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제가 본 것 중 가장 큰 발견이었어요. 한국인과 라후족이 정말로 같은 패턴으로 말한다면 같은 조상을 공유한다는 뜻일 수도 있거든요. 아주 오래전에 이 집단들이 연결되어 있었다는 뜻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증거가 필요했어요. 제 귀로 직접 들어야 했습니다. 라후족을 만나서 직접 녹음해야 했어요. 이런 연결이 어떻게 가능한지 이해해야 했습니다. 친구 마이샤 샨 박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아시아 언어를 연구하고 동남아시아 곳곳을 여행해 본 분이거든요. 마이샤, 도움이 필요해. 전화를 받자마자 말했어요. 무슨 일이야? 어제 우연히 학술지에서 발견한 논문인데 라후족의 언어에 관한 거예요. 그런데 그 언어가 한국어와 매우 흡사해요. 이게 사실이라면 제가 그동안 한국어를 연구했던 모든 게 바뀔지도 모르겠어요. 정말? 그럼 직접 가서 확인해 봐야겠네. 맞아, 그래서 말인데 라후족 마을로 현지 조사를 가기 위해 박사님의 도움이 필요해요. 연구비 신청을 도와줄 수 있을까요? 그날 오후 저는 친구 마이샤의 도움으로 라후족 마을로 여행 갈 수 있게 연구비를 신청했습니다. 이 발견이 아시아 언어에 대해 우리가 알고 있던 모든 걸 바꿀 수 있다고 설명했어요. 녹음과 증거를 가져오겠다고 약속했죠. 삼 주 후 대학교에서 승인이 났습니다. 라오스 산간 지역 라후족 마을로 가게 됐어요. 이 수수께끼를 풀어가는 거였습니다. 녹음 장비와 따뜻한 옷들을 챙기면서도 계속 그 목소리들을 생각했어요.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같은 고대의 멜로디를 노래하는 한국 할머니와 라후족 아이 말이에요. 이 산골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수년 동안 목소리 속에 어떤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을까요? 곧 알게 될 거였어요. 두 달 후 동남아시아로 향하는 비행기에 앉아 있었어요. 속이 긴장되면서도 동시에 설레더군요. 집에서 이렇게 멀리 여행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라오스 산간 지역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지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마이샤 샴 박사가 옆에 앉아 연구 장비를 열 번째 점검하고 있었어요. 제 통역이자 가이드로 함께 오기로 해준 거였습니다. 그분 없이는 완전히 길을 잃었을 거예요. 라후족은 고유한 언어를 쓰거든요. 소통을 도와줄 사람이 꼭 필요했습니다.
열다섯 시간 비행하고 세 번이나 갈아타고 나서야 라오스 수도 비엔티안에 도착했어요. 뜨겁고 습한 공기가 오븐문을 열 때처럼 얼굴을 때렸습니다. 모든 냄새가 달랐어요. 매운 음식, 열대 꽃들, 그리고 뭔지 모를 향기가 섞여 있었죠. 도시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다음날 이른 아침 작은 미니버스에 올라탔습니다. 운전기사는 영어를 거의 못하는 쾌활한 아저씨였어요. 그냥 웃으며 멀리 보이는 산들을 가리켰답니다. 처음엔 포장도로였는데 두 시간 후엔 울퉁불퉁한 흙길로 바뀌었어요. 산을 타고 올라가면서 미니버스가 덜컹덜컹 흔들렸습니다. 의자를 꽉 잡고 멀미하지 않으려고 애썼죠. 창밖으로는 짙은 녹색 숲이 사방으로 펼쳐져 있었어요. 높이 올라갈수록 공기가 시원해지고 얇아졌습니다. 높은 건물 올라갈 때처럼 귀가 먹먹해졌어요. 나무들도 달라졌더군요. 열대 야자수 대신 소나무와 대나무 숲이 보였습니다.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들어가고 있었어요. 산길을 여섯 시간 동안 달린 후 운전기사가 갑자기 멈춰서서 앞을 가리켰어요. 나무들 사이로 나무벽과 초가지붕을 가진 작은 집들이 보였습니다. 요리하는 불에서 연기가 피어오르고 멀리서 아이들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라후족 마을에 도착한 거였습니다. 마을로 걸어 들어가면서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어요. 바로 여기였습니다. 신비로운 언어 연결고리에 대한 답을 찾을 곳 말이에요. 마을은 생각보다 작았어요. 두 언덕 사이 평평한 곳에 오십여 채 정도의 집이 모여 있었습니다. 닭들이 건물 사이를 자유롭게 돌아다녔고 화려한 전통 옷을 입은 여인들이 대나무 기둥에 빨래를 널고 있었어요. 하지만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모든 게 얼마나 조용하고 평화로운지였습니다. 자동차 엔진 소리도 도시 소음도 없었어요. 그저 나무 사이로 부는 바람 소리와 어디선가 노는 아이들 소리만 들렸답니다. 그때 한 분을 봤어요. 진지한 표정으로 우리 쪽으로 걸어오는 노인이었습니다. 회색 머리에 소박한 갈색 셔츠를 입고 계셨어요. 그분의 눈이 제 얼굴을 꼼꼼히 살펴보며 직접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파오리아오였을 거예요. 마이샤가 여행 전에 연락했던 마을 촌장 말이에요. 우리가 머물며 연구할 수 있을지 결정할 뿐이었습니다. 그분이 다가오자 입안이 바짝 말랐어요. 모든 게 이 첫 만남에 달려 있었거든요. 우리를 신뢰하지 않으면 이 모든 여행이 헛수고가 되는 거였어요. 파오리아오가 우리 앞에 서서 마이샤에게 라후어로 말했습니다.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였어요. 무슨 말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진지한 질문을 하고 있다는 건 알 수 있었답니다. 마이샤가 말하면서 살짝 고개를 숙여 정중하게 대답했어요. 저는 완전히 무력감을 느끼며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친근하고 정중해 보이려고 애썼지만 무슨 얘기를 하는지 전혀 몰랐거든요. 마침내 파오리아오가 돌아서서 저를 직접 바라봤어요. 세월의 흔적이 담긴 얼굴은 읽기가 불가능했습니다. 화가 난 걸까요? 궁금한 걸까요? 의심스러운 걸까요?
마이샤에게 뭔가 말하고는 더 이상 말없이 걸어가 버렸어요. 뭐라고 하셨어요? 급하게 속삭였습니다. 마이샤가 걱정스러워 보였어요. 하룻밤 생각해 보시겠대요. 외부인들이 왜 자신들의 언어를 연구하려는지 확신이 안 서신다고 하시네요. 너무 많은 연구자들이 라후족에 대해 진심으로 관심 갖지 않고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그날 저녁 마을 게스트하우스에서 촛불 아래 밥과 채소를 먹었습니다. 주변 집들에서 가족들이 대화하고 웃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저 멀리 어디선가 아이들이 노래하고 있었답니다. 얇은 매트리스 위에 누워 산밤의 낯선 소리들을 들었어요. 벌레들이 울어대고 바람이 대나무 사이로 스쳐 지나갔습니다. 가끔 신비로운 라후어로 말하는 목소리들이 들려왔어요. 내일이면 파오리아오가 우리를 머물게 해줄지 알게 될 거였습니다. 내일이면 한국어와 연결고리에 대한 제 이론이 진짜인지 아니면 그냥 희망사항인지 알게 될 거예요. 어둠 속에서 누군가 들어줄지도 모르는 누군가에게 기도를 속삭였어요. 제발 우리를 믿어주세요. 제발 이렇게 멀리까지 와서 찾으려는 답을 발견할 수 있게 해주세요. 다음날 아침 닭 우는 소리와 아이들 웃음소리에 잠에서 깼어요. 게스트하우스 작은 창문으로 햇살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장작 연기와 밥 짓는 냄새가 코끝을 스쳤어요. 얇은 매트리스에서 자느라 온몸이 아팠지만 정신만큼은 완전히 깨어 있었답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이었어요. 이 긴 여행이 가치 있었는지 알게 될 날 말이에요. 마이샤와 함께 파오리아오가 기다리고 있는 마을 중앙으로 갔습니다. 아침 공기가 시원하고 상쾌했어요. 고향의 답답한 도시 공기와는 정말 달랐죠. 심호흡을 하며 긴장을 가라앉히려 했습니다. 파오리아오가 한참 저를 바라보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마이샤에게 라후어로 말했는데 그녀의 얼굴이 안도감으로 환해지는 게 보였답니다. 머물러도 된다고 하세요. 마이샤가 제게 속삭였어요. 하지만 예의를 지키고 마을의 일상을 방해하지 말라고 하시네요. 기쁨에 펄쩍 뛰고 싶었지만 진지한 표정을 유지하며 파오리아오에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바로 이거였어요. 지구 반대편까지 와서 경험하려던 바로 그 기회 말이에요. 마을 촌장이 우리를 마을 중앙의 나무 건물로 안내했어요. 사람들이 회의나 축제 때 모이는 공동회관이었습니다. 안에는 스무 명 정도의 아이들이 돗자리 위에 동그랗게 앉아 아침 활동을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설렘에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바로 이 목소리들이었습니다. 이 아이들이 한국어와의 연결고리에 대한 미스터리를 풀 열쇠를 갖고 있었거든요. 열두 살 정도로 보이는 맏언니가 일어나서 다른 아이들을 이끌며 전통 노래나 구호 같은 걸 시작했어요. 다른 아이들도 함께 박수를 치며 리듬에 맞춰 따라했습니다. 작은 녹음기를 꺼내 조심스럽게 들고 있었어요. 아이들을 방해할 만한 소음을 내지 않으려고 말이에요. 기다리고 기다렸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일어났어요. 아이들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는데 그들 입에서 나오는 소리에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목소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멜로디가 믿을 수 없을 만큼 익숙했거든요. 하지만 저를 충격에 빠뜨린 건 멜로디만이 아니었어요. 각 구절을 끝내는 방식이었습니다. 가루아 가루어 아이들이 노래했어요. 각 단어 끝에서 목소리가 부드럽게 떨어졌답니다. 녹음기를 떨어뜨릴 뻔했어요. 정확히, 정말 정확히 한국어 말하기 패턴과 똑같았거든요. 똑같이 부드럽고 떨어지는 톤. 한국인들이 친절함과 존경을 표현할 때 쓰는 똑같이 따뜻하고 부드러운 소리였어요. 녹음기를 든 손이 떨렸습니다. 어느 정도 유사점을 예상하긴 했지만 이건 상상했던 것을 훨씬 넘어섰어요. 평생 한국어를 들어본 적 없는 이 아이들이 한국 할머니들이 자장가를 불러줄 때 쓰는 똑같은 발성 패턴을 쓰고 있었거든요. 노래가 계속되면서 구절마다 더욱 놀라게 됐어요. 한두 개의 비슷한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말하기의 전체적인 리듬과 흐름이 한국어 패턴과 거의 완벽하게 일치했어요. 마이샤를 바라봤는데 그녀 눈에서도 똑같은 충격을 볼 수 있었어요. 많은 아시아 언어를 연구해본 그녀도 이런 건 처음 들어본다더군요. 아이들이 노래를 마치고 나서 더 많은 노래와 구호가 포함된 놀이를 시작했어요. 그들이 말하는 모든 단어가 제가 들은 것을 확인해 주었습니다. 라후어와 한국어는 단순히 비슷한 게 아니었어요. 같은 깊은 음악적 구조를 공유하고 있는 것 같았답니다. 모든 걸 녹음했어요. 모든 소리, 모든 톤, 목소리의 미묘한 변화까지 놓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이 증거는 아시아 어족에 대해 학자들이 믿고 있던 모든 걸 바꿀 거였어요. 한 시간 동안 녹음한 후 아이들이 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몇몇 아이들이 저를 신기하게 바라봤어요. 아마 이상한 외국 여자가 왜 자신들의 평범한 아침 활동에 그렇게 관심을 갖는지 궁금했을 거예요. 달려가서 수백만 가지 질문을 하고 싶었지만 참을성을 가져야 한다는 걸 알았어요. 저는 이 마을의 손님이었고 천천히 신뢰를 쌓아가야 했습니다. 그날 오후 파오리아오가 점심을 먹으러 자기 집으로 초대해 주셨어요. 부인이 밥과 채소 그리고 지역 허브로 만든 맛있는 국을 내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를 가장 매혹시킨 건 음식이 아니라 가족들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지켜보는 거였어요. 할머니가 아이들에게 말할 때 아침 노래에서 들었던 똑같이 부드럽고 떨어지는 톤을 쓰셨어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지시를 내릴 때도 한국 아버지들이 쓰는 똑같이 존중하는 패턴의 목소리였답니다. 저는 단순한 언어적 유사성 이상의 것을 보고 있었어요. 한국과 감정적 패턴을 공유하는 것 같은 문화 전체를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존경을 표현하는 방식, 사랑을 드러내는 방식, 가족들에게 말할 때 목소리를 부드럽게 만드는 방식까지 모든 게 믿을 수 없을 만큼 친숙했어요. 산 뒤로 해가 지면서 게스트하우스 밖에 앉아 일기에 메모를 적었습니다. 증거는 압도적이었어요. 뭔가가 이 산골 사람들을 한국과 연결하고 있었습니다. 우연한 언어적 유사성보다 훨씬 더 깊은 무언가 말이에요. 하지만 그게 뭘까요? 이 연결고리가 어떻게 수천 킬로미터와 수백 년을 가로질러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그날 밤 아름다운 라후족 목소리들이 마음속에서 계속 울려 퍼지며 잠들었어요.
제가 이제 막 이해하기 시작한 비밀들을 품고 있는 목소리들이었답니다. 마을에 온 지 사흘째 되는 날, 역사에 대해 제가 알고 있던 모든 것을 뒤바꾼 일이 일어났어요. 저녁이 서늘해지고 있었고 마을 사람들 대부분이 하루 일을 마쳤습니다. 파오리아오가 마이샤와 저를 자기 집 밖 작은 모닥불 주위에 앉자고 초대했어요. 불꽃이 어둠 속에서 춤추며 우리 얼굴에 움직이는 그림자를 만들었답니다. 장작 연기 냄새가 났고 밤 벌레들이 저녁 노래를 시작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머리 위로는 맑은 산중 하늘의 별들이 하나둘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마치 세상 끝자락에 앉아있는 것 같았어요. 현대적이고 바쁜 모든 것들로부터 아주 멀리 떨어진 곳에서 말이죠. 파오리아오가 천천히 조심스럽게 말하기 시작했어요. 그의 말에는 특별한 리듬이 있었습니다. 아주 오래되고 중요한 뭔가를 암송하는 것 같았어요. 마이샤가 옆에서 조용히 통역해 주었는데 그녀의 목소리도 그의 진지한 톤과 어울렸답니다. 아주 아주 오래전 마이샤가 속삭였어요. 우리 조상들은 북쪽 아주 먼 곳에 살았어요. 높은 산과 깊은 눈으로 덮인 땅이었죠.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어요. 북쪽? 눈 덮인 산들? 고대 한국이나 중국 북부를 묘사하는 것 같았거든요. 노인이 이야기를 계속했고 마이샤가 계속 통역해 주었습니다. 조상들은 그 북쪽 땅에서 여러 세대를 살았어요. 자신들만의 왕국이 있었고 자신들만의 말하는 방식과 전통이 있었답니다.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한마디도 놓치지 않으려 했어요. 이건 그냥 어떤 이야기가 아니었거든요. 라후족의 창조 신화, 자신들이 어디서 왔는지를 설명하는 이야기였어요. 하지만 그때 파오리아오의 목소리가 슬퍼졌습니다. 고향에 큰 재앙이 닥쳤어요. 전쟁과 재난이 그들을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게 만들었죠. 집도 농사짓던 땅도 조상들의 무덤도 모두 버려야 했어요. 모닥불이 타닥거리는 소리가 들렸고 불꽃을 바라보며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북쪽에서의 전쟁? 강제 이주? 이 시간대가 제가 알고 있는 한국사와 완벽하게 일치했거든요. 약 천삼백 년 전 고대 한국의 고구려가 중국과 연합군에 의해 멸망했었어요. 수천 명의 한국 가족들이 고향을 떠날 수밖에 없었죠. 역사 기록에 따르면 이 난민들 중 많은 이들이 남쪽으로 떠났지만 정확히 어디로 갔는지는 아무도 모르고 있었답니다. 남쪽으로의 여정은 길고 위험했어요. 마이샤가 계속 통역했습니다. 조상들은 몇 달 동안 걸었어요. 아이들과 가장 소중한 물건들을 들고 말이에요. 그러다 지쳐 쓰러지면서 많은 이들이 길에서 죽었답니다. 파오리아오가 말하던 중 우리 주변 산들을 가리켰어요. 마침내 사람들은 이 높은 곳에 도달했습니다. 산들이 잃어버린 고향을 생각나게 해주었죠. 여기서 평화롭게 살며 옛 방식을 지켜나갈 수 있었답니다. 팔에 소름이 돋았어요. 노인은 천년도 더 전인 한국 난민들에게 일어났던 일을 정확히 묘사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라후족이 그 고대 한국 이주민들과 연결되지 않았다면 어떻게 이 이야기를 알 수 있을까요? 촌장님 마이샤를 통해 물었어요. 이 일이 몇 세대 전에 일어났는지 아세요?
파오리아오가 한참 생각하더니 손가락으로 세어보았습니다. 제 할아버지가 그분의 할아버지에게서 들었고 그분은 또 그분의 할아버지에게서 들었어요. 아마 사십 세대, 어쩌면 더 될 거예요. 사십 세대. 그러면 약 천 년에서 천이백 년 전이 되겠네요. 정확히 고구려가 멸망하고 한국 난민들이 아시아 전역으로 흩어졌던 시기였어요. 퍼즐의 조각들이 머릿속에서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발견한 언어적 유사성은 우연이 아니었어요. 수세기를 거쳐 살아남은 공통된 유산의 증거였답니다. 북쪽 고향에 대해 또 뭘 기억하세요? 목소리를 차분하게 유지하려 애쓰며 물었어요. 파오리아오가 살짝 미소를 지었습니다. 조상들은 어른들에 대한 큰 존경, 앞서간 이들의 영혼을 기리는 것에 대해 말했어요. 이런 전통들을 산으로 가져왔죠. 조상 숭배. 한국 문화와의 또 다른 연결고리였어요. 말하는 방식도 가져왔어요. 노인이 계속했습니다. 부드러운 말, 존중하는 톤. 우리는 지금도 가족들에게 친절함을 보여주고 싶을 때 이런 방식을 써요. 아이들 노래에서 들었던 한국어 패턴들을 떠올렸어요. 그런 것들이 그냥 무작위적 유사성이 아니었던 거예요. 사람들이 말하는 방식 속에서 보존된 문화적 기억이었답니다. 모닥불이 약해지면서 파오리아오가 고대 여행에 대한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조상들이 어떻게 큰 강을 건너고 위험한 산길을 오르고 혹독한 겨울을 견뎌냈는지 묘사했습니다. 서사적인 모험처럼 들렸지만 생존을 위한 절망적인 투쟁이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이야기를 마치고 나서 한동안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타닥거리는 모닥불 소리와 멀리서 들리는 밤새들의 울음소리만 들렸어요. 별들을 올려다보며 그 고대 난민들이 언어와 문화를 소중한 보물처럼 지니고 남쪽으로 가던 모습을 상상해봤어요. 이 산들에 도달하기까지 수천 킬로미터를 여행했지만 아이들에게 말하는 방식 속에 한국의 유산을 살려두었던 거예요. 이제 천년도 더 지난 후 그들의 후손들은 그 언어적 패턴들이 어디서 왔는지도 모른 채 여전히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라후족은 문화가 거의 모든 것을 견뎌낼 수 있다는 살아있는 증거였어요. 전쟁도 이주도 수세기의 분리도 말이죠. 그날 밤 거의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한국 난민들을 이 외딴 산들로 이끈 믿을 수 없는 여행과 그들의 후손들이 어떻게 일상적인 말 속에 고대 한국의 조각들을 보존해 왔는지에 대해 계속 생각했답니다. 저는 더 이상 단순한 언어적 유사성을 연구하는 게 아니었어요. 인류 역사상 가장 놀라운 문화 생존 이야기 중 하나를 발굴하고 있었던 거예요. 옥스퍼드로 돌아온 지 육 개월 후 새벽 세 시까지 대학 도서관에 있었어요. 고대 역사서들에 둘러싸인 채로 말이에요. 읽느라 눈이 피곤했지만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책장을 넘길 때마다 라후족 마을에서 발견한 것을 뒷받침하는 증거들이 더 나타났거든요. 오래된 중국 역사 기록들이 모두 거기 있었어요. 멸망한 고구려의 삼만 팔천 가구가 남쪽 산간 지역으로 이주했다.
파오리아오가 말했던 사십 세대 전 이야기와 완벽하게 일치했답니다. 유전자 연구도 찾아냈어요. 과학자들이 라후족의 디엔에이 샘플을 분석해봤더니 동아시아 인구들과 특정 유전자 표지를 공유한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한국인들과도 말이에요. 생물학적 증거가 언어적 패턴이 시사했던 모든 것을 뒷받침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한국에 대해 읽는 것만으로는 더 이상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직접 경험해야 했어요. 몇 주 동안 온라인 동영상과 언어 앱으로 한국어를 독학했어요. 매일 아침 기본 문구들을 연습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지내세요? 새로운 문구를 배울 때마다 라후족 아이들의 목소리가 메아리처럼 들렸어요. 부드럽게 떨어지는 톤, 존중하는 리듬, 단순한 단어들을 음표처럼 느끼게 해주는 따뜻한 소리들. 한국어를 배우는 게 꿈에서 들었던 멜로디를 기억해내는 것 같았답니다. 마침내 서울행 항공편을 예약한 날 설렘에 손이 떨렸어요. 이건 더 이상 그냥 연구여행이 아니었습니다. 라후족 조상들이 천년도 더 전에 떠날 수밖에 없었던 고향을 이해하기 위한 순례였어요. 인천공항에 비행기가 착륙했을 때 감정이 북받쳐 올랐습니다. 사방에서 한국어가 저를 둘러쌌어요. 안내방송, 표지판, 가족들 간의 대화. 몇 달 동안 공부한 후 드디어 원어민들이 자연스럽게 말하는 걸 듣고 있었거든요. 서울로 가는 전철을 타며 조용히 발음을 연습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첫 번째 목적지는 명동의 전통 한국 음식점이었어요. 그 집을 운영하는 할머니가 라후족 할머니들을 떠올리게 하더라고요. 친절한 눈빛, 참을성 있는 미소, 오랜 세월 고생한 흔적이 담긴 거친 손. 서툰 외국인 발음으로 고개 숙여 안녕하세요 라고 했을 때 할머니 얼굴이 놀라움과 기쁨으로 환해졌어요. 똑같은 말로 대답해 주셨는데 제 어설픈 시도에 비하면 음악 같은 발음이더군요. 할머니가 김치찌개와 밥을 내주시면서 어떻게 움직이고 말하는지 지켜봤어요. 존경을 표현할 때의 몸짓, 친절하게 말할 때의 톤, 낯선 사람인 저를 환영하게 해주는 방식까지. 모든 게 라후족 마을에서 경험했던 환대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그날 저녁 서울 한복판의 조계사를 방문했어요. 스님들이 저녁 예불을 올리고 있었고 가족들이 조상을 기리는 제단 앞에서 절을 하고 있었습니다. 의식이 파오리아오 집에서 목격했던 것과 거의 똑같아 보였어요. 절 마당에 앉아 한국 가족들이 어른들과 조상들에게 존경을 표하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똑같은 경외감, 똑같은 조심스러운 전통, 라오스 산간에서 들었던 똑같이 부드러운 말하기 방식이었답니다. 그 다음 주 동안 한국 곳곳을 여행했어요. 고궁도 가보고 전통시장도 가보고 현대적인 동네들도 가봤습니다. 어디를 가든 이 문화와 라후족을 연결하는 언어적 패턴들이 들렸어요. 부산에서 라후족 할머니들을 너무나 닮은 한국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손자들에게 말할 때 제가 산골 마을에서 녹음했던 똑같이 부드럽고 떨어지는 톤을 쓰시더군요. 손자에게 사랑해라고 말씀하실 때 라후족 엄마들이 아이들에게 말하는 소리와 정확히 똑같았어요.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전쟁기념관을 방문했을 때였어요. 고향을 지키다 죽은 군인들의 이름이 새겨진 벽 앞에 서서 역사 속에서 한국인들이 나라를 떠날 수밖에 없었던 모든 순간들을 생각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고대 전쟁 때 피난을 갔죠. 라후족의 조상이 된 고구려 난민들처럼 말이에요. 또 어떤 이들은 일제강점기나 한국전쟁 때 떠났습니다. 하지만 어떻게든 동남아시아 산골이든 세계 곳곳의 도시든 그들은 자신들의 문화를 함께 가져갔어요. 서울에서의 마지막 밤 전통 한국 음악 공연을 관람했습니다. 가수들이 라후족 아이들에게서 들었던 똑같은 발성법을 쓰고 있었어요. 부드럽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톤, 존중하는 리듬, 모든 단어를 통해 흘러나오는 감정의 방식. 눈을 감고 들었더니 갑자기 두 문화가 시간과 공간을 넘나들며 함께 노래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한국의 목소리와 라후족의 목소리가 수세기와 산들로 떨어져 있지만 똑같은 고대 멜로디로 연결되어 있었답니다. 옥스퍼드로 돌아와서 새로운 이해를 갖고 연구 논문을 쓰기 시작했어요. 이건 단순히 언어적 유사성이나 역사적 이주에 관한 게 아니었습니다. 인간의 문화가 어떻게 불가능한 역경을 이겨내고 살아남는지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라후족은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천년이 넘도록 고대 한국의 조각들을 보존해 왔어요. 일상적인 말투, 가족 전통, 존경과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 속에서 조상들이 버리고 떠날 수밖에 없었던 고향의 기억을 살려두었답니다. 그리고 한국 자체도 계속 성장하고 변화했지만 라후족 목소리에서 들었던 똑같이 부드러운 마음이 여전히 서울거리에서 말해지는 모든 안녕하세요와 감사합니다 속에서 뛰고 있었어요. 이 여행을 시작할 때는 죽은 언어와 옛 역사를 연구한다고 생각했었어요. 대신 문화가 살아있다는 것, 바다와 세기를 가로질러 여행한다는 것, 그리고 때로는 가장 놀라운 연결고리들이 우리가 서로 인사하는 방식 속에 숨어 있다는 걸 발견했답니다. 이제 한국어가 말해지는 걸 들을 때마다 산골 마을에서 노래하던 라후족 아이들을 떠올려요. 자신들이 기억하고 있다는 것도 모르는 고대 노래를 이어가고 있는 아이들을 말이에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버튼 하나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큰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